안녕하세요. 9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주택 시장 내 거래 절벽 현상이 장기화하는 상황이므로 가격 약세와 동시에 지역 내 신축 공급량도 늘어나는 곳은 진입 과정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수도권에서는 인천 지역의 매매 가격이 뚜렷한 약세를 보이는 가운데 입주 물량과 미분양 주택도 늘어나고 있으므로 유의가 필요합니다. 반면 강원의 경우는 매매 가격이 상승세를 보이는 가운데 분양과 미분양, 입주 물량이 모두 20에서 30% 감소세입니다. 이런 지역은 추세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지역으로 분류됩니다. 한편 20년에 43% 급등한 이후 약세 전환한 세종시는 우려와는 달리 분양과 미분양, 입주 등의 공급량 데이터가 큰 폭으로 감소하고 있어 일정 수준 조정기를 거친 이후 상승 전환할 가능성도 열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성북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09, 지난주 대비 0.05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 지수는 99.0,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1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성북구 전체 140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2,877개로 지난주 대비 120개 감소하였습니다. 7개 단지에서 매물 8건이 가격을 올리고 34개 단지에서는 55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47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동선동 일가 코아루 센타시아 주상복합 위백이동 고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8.8억에서 8.5억으로 0.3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종암동 레미안세레니티의 207동 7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0.8억에서 10.2억으로 0.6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종암동 종암 SK뷰 2차의 205동 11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0억에서 9.5억으로 0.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2,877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029개, 35.77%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1,275개, 44.32%, 동일 매물은 130개, 4.52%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6.44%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790개, 62.22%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515개, 17.9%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129개, 4.48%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1.44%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서울시 성북구 140개 아파트 단지에는 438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153개 평형에서 34.93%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43.38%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9.43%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성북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기름동 롯데캐슬클라시아 평당가가 5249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보문동 일가 보문 이슈빌하우트 평당가가 4988만원으로 2위 기름동 레미안기름 센터피스 평당가가 4873만원으로 3위 보문동 육가 보문파크뷰자이 평당가가 4191만원으로 4위 이어서 종암동 레미알라센트 삼선동 3가 삼선 SK뷰, 성북동 성북외교관 사택단지, 기름동 기름뉴타운 6단지 레미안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